근데 제가 여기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저는 그 보이즈플래닛 연습생 장하오? 제가 중국인 상도 아니어가지고 뭐 괜찮으신가요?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소개팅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왜 소개팅썰을 푸냐면 제가 오늘 자랑할 게 있어가지고 <laughs> 이거죠. 자랑할 게 있어가지고 이거는 제 대전 친구가, 대전에 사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웨이팅 해줘서 덕분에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시루를 조금 덜어왔고요. 제가 소개팅을 많이는 안 했는데 한 이게 세 번째 소개팅이었나? 좀 그랬어요. 어떤 친구가 저한테 너 소개팅 받을래? 이러는 거예요. 그 친구랑 저는 막 엄청 친한 것도 아니었고 자주 연락하는 사이도 아니고 오히려 그냥 인스타그램으로 서로 생사만 알고 있는 정도? 그런 정도의 친구였는데 갑자기 너 소개받을래? 이러니까 응? 갑자기? 이랬는데 그 친구가 자기 친구랑 대화를 하다가 이상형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 남자의 이상형이 너무 저였다는 거예요. 그것도 너무 신기하잖아요. 제가 또 마침 그때 만나는 사람이 없기도 했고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그래, 이 친구가 저랑 막 엄청 친하진 않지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거든요. 막 엄청 착하고 진짜 갑반이네. 너무 제 워너비인 친구라서 뭔가 이 친구가 소개시켜줄 정도면 되게 괜찮은 사람이겠다. 또 저랑 친하지도 않은데 이렇게 소개시켜줄 정도면 진짜 괜찮은 사람인가 보다 했죠. 그래서 이 친구를 믿고 딱히 사진 교환도 안 하고 나갑니다. 이 친구에 대한 어떤 믿음이었달까요? 그래서 성수에 느낌 안 좋은 양식집에서 만납니다. 왜 느낌이 안 좋냐면 제가 가본 적이 있는 식당이었는데 맛이 없었어요. 근데 제가 또 첫 만남부터 이 사람이 막 열심히 찾아온 식당인데 제가 막 아, 거기 가봤는데 별로더라고요. 딴 데 가요. 이렇게 하기가 좀 그런 거예요. 거기보단 여기 가고 싶어요 하는 것도 좀 그렇고. 그래서 아 그래, 그 식당이 막 웩웩웩 할 정도로 못 먹을 정도의 식당은 아니니까 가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 식당에서 만납니다. 만났는데 <gasps> 진짜 무슨 빠순 피플처럼 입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완전 꾸꾸꾸꾸꾸로 나 오늘 너에게 최선을 다할게 이런 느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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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션에 관심 많은 사람처럼 입고 나오셨어요. 아무튼 전 이분 아무것도 모르고 나갔는데 이분은 저보다 한두 살 정도 많았고 대기업인 줄 알았는데 대기업이 아니더라고요. 중견이었어요, 이 회사가. 하지만 어딘지 말하면 다 아는 되게 인식이 좋은 회사였어요. 제가 이 회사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분이 거기 다니는 것도 되게 좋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인서울 4년제셨고 얼굴은 막 제 취향은 아니었지만 그 커플 팰리스 나가면 인기 많은 상? 그런 느낌이셨어요. 되게 딱 봐도 옷 관심 많아 보이시고 옷도 되게 잘 입고 키는 정확히 모르지만 진짜 제가 이렇게 봐야 될 정도로 엄청 크셨어요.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소개팅은 망했습니다.
제가 망친 건지 망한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제가 그 양식집에 갔는데 제가 한동안 봉골레에 진짜 미쳐있었거든요. 진짜 봉골레 봉골레 봉골레만 먹고 살았는데 이제 메뉴들을 막 고르다 보니까 앞에서 고른 메뉴가 좀 느끼해가지고 제가 또 봉골레를 시키기 좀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냥 대충 토마토 이런 파스타를 시켰죠. 그래서 이제 음식 나오고 역시 여전히 맛이 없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진짜 저랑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저랑 취미도 비슷하고 제가 좋아하는 화가가 있는데 그 화가가 유명하긴 하지만 막 피카소, 고흐, 에곤 슐레 이 정도로 유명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냥 되게 미술 좋아하는 사람, 미술에 되게 관심 많은 사람이면은 알 법한 그런 화가를 이분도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했죠. 왜냐면 주변에서 그 화가 좋아하는 사람 저밖에 없거든요. 그 화가 전시회가 한국에서 그때 딱 열렸었는데 저 혼자 보러 가고 그랬거든요. 아무튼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는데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되게 나랑 취향도 비슷하고 옷도 되게 진짜 자기한테 어울리게 되게 잘 입고 아무튼 되게 분위기가 좋았어요. 그랬는데 되게 잘 통했거든요, 이때까지. 근데 무슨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축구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전 아무것도 몰라요, 축구. 손흥민만 알아, 손흥민. 그 손흥민이가 무슨 팀이고 이런 것도 모르고 그냥 손흥민, 손. 그 사람 7번인가 8번인가? 아무튼 손밖에 몰라요. 근데 정말 축덕이셔가지고 축구 이야기를 너무 길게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들어드렸습니다.
정말 지겨웠어요.
거기에 끝이 아니라 갑자기 군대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군필이었다면 좋았겠지만 유감스럽게도 제가 면제여가지고
정말 지겨웠어요.
하지만 열심히 들어드렸습니다. 저도 그냥 보이즈플래닛 얘기하면서 갚아드릴 걸 그랬나봐요. 그러다가 근데 거기까지도 그냥 살만했는데 갑자기 저한테 담배 안 피우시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 저 흡연 안 합니다. 이랬더니 아, 전 여자가 흡연하면 여친 상대에서 탈락이에요. 이러는 거예요. 응? 그럴 수는 있는데 그냥 그거를 굳이 탈락? 나 서바이벌 나왔나? 이런 생각을 좀 했죠. 그러다가 거의 다 남겼어요, 밥을. 이 사람도 맛이 없었나? 아니면 뭐 긴장을 했나? 아무튼 일단 전 맛이 없어서 남기긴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이 남자 축구 이야기랑 군대 이야기하느라 못 먹은 것 같아. 아무튼 밥을 먹고 나오는데 이분이 결제를 하신 거예요. 솔직히 제가 결제하고 집에 가고 싶었거든요. 아무튼 이분이 밥을 결제하셔가지고 뭔가 2차를 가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제가 그냥 먹고 그냥 휘랑 가기가 좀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카페를 가자고 해야 되나? 이러고 있었는데 이분이 갑자기 자기가 되게 좋아하는 바가 있대요. 그래서 거길 갔죠. 꽤 괜찮았어요. 근데 저는 사실 축구 이야기랑 군대 이야기에 이미 기가 다 빨려가지고 집에 가고 싶었지만 제가 좋아하는 그 친구를 생각하며 참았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분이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친구한테 부탁해서 제 인스타랑 블로그랑 이런 걸 전부 봤다는 거예요. 전부.
전 다 파묘당한 상태였던 거죠. 전 이 사람 나이도 모르는 상태로 그냥 친구만 믿고 터벅터벅 나왔는데 이분이 술에 취해서 말한 건지 뭔지 뭐 한 잔밖에 안 찌끄리긴 했는데 술 드시고 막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까 메뉴 고를 때 왜 봉골레 안 고르셨냐, 자기 땡땡님 봉골레 좋아하는 거 안다 막 이런 얘기 하시다가 갑자기 머릿속에서 갑자기 칙칙칙칙칙. 그래서 화가도 그렇고 나랑 향수 취향도 그래서 같았고 이 사람이 내가 쓴 블로그를 보고 그래서 알았던 건데
두두두 머릿속에서 두두두두.
그래서 화가도 그렇고 나랑 향수 취향도 그래서 같았고 이 사람이.
아, 이게 이것 때문에, 이게 이것 때문에, 이게 이것 때문에?
공통점이 되게 많은 것처럼 느껴졌구나. 이거 알게 됐죠. 근데 문제는 제 블로그는 빠수니 이야기가 진짜 너무 많아요. 콘서트 후기는 당연하고 공방, 뭐 팬싸, 생카, 뭐 좋아하는 아이돌에 대한 쓰잘데기 없는 이야기 85,000자 막 쓰고 막 보이즈 플래닛 방청 가야 돼가지고 엠넷 전화 기다린답시고 기다리는 사람에게 연락 오는 주파수 듣는 거 막 이런 거 올려놓고 하이브 인사이트 관람 꿀팁, 미공포 막 취소표 꿀팁 막 이런 거 잔뜩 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내 소개팅 상대가 봤다? 저도 여자랍니다. 아, 좀 그랬어요. 근데 이분이 되게 그냥 엄청 말하고 싶었나 봐요. 그때부터 막 줄줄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보이즈 플래닛 연습생 장하오? 그 사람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제가 그분이랑 생긴 게 너무 다르게 생겼고 제가 중국인 상도 아니어가지고 뭐 괜찮으신가요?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서 이미 망한 소개팅? 그래, 우리 오빠 데뷔나 시키자. 장하오를 아십니까? 투표해주세요. 이걸 하고 싶었는데 이 보이즈 플래닛은 엠넷 플러스 앱을 깔아야 돼가지고 그렇게까지는 안 했고요. 아무튼 그분이 장하오의 데뷔를 바래주신다고 하셨어요. 아무튼 근데 저는 대부분 전 ex들이 다 친구에서 애인이 된 케이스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 거의 다 친구에서 애인으로 넘어가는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ex들은 제가 빠순이인 걸 알았지만 첫 만남, 초면부터 제가 빠순이인 걸 알면 역시 곤란하죠. 저도 숨기고 싶은 게 있죠. 아무튼 그때부터 약간 아, 뭔가 잘못됐다. 좀 그랬죠. 아무튼 근데 제가 와, 이 사람 도저히 못 만나겠다 하고 방점을 찍은 게 있었어요. 바로 유흥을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막 술을 일주일에 4번을 드신대요. 평일에도 친구들이랑 술을 새벽까지 드시고 막 여친 생기면 여친이랑 그렇게 새벽까지 마시고 싶다는 거예요. 막 저한테 통금 있냐, 막 부모님이랑 사냐, 막 이런 얘기를 갑자기 했는데 전 좀 유교걸이었기 때문에 아, 이미 다 빨렸는데 기가 최종 빨렸죠. 그래서 와, 나랑은 되게 다른 타입의 사람이다. 그러면서 저는 시끄러운 곳만 가면 귀가 빨리거든요. 콘서트나 이런 거는 사랑하는 오빠들이 있기 때문에 오빠의 목소리만 들리고 다른 소리들은 다 노이즈로 전환되고 저는 noise cancelling이 된 상태로 정신 상태로 이제 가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아, 막 이분 막 워터밤 막 갔다 막 자기도 바디 프로필 찍었는데 이번에 또 찍을 거다 막 이러면서 갑자기 막 보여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남자 복근만 보면 이제 마음이 차게 식는 병이 있거든요. 아, 이분이 갑자기 막 바디 프로필 사진 보여주시는데 집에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슬슬 정리하고 가시죠 이랬죠. 이분이 다행히 즐거우셨는지 아니면 매너가 좋으셨던 건지 집에 데려다 주신다고 하셨는데 괜찮다고 했습니다. 뭐가 문제였을까요?
아무튼 좀 느끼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저녁을 안 먹었거든요. 제가 내일 두 번째 소개팅이거든요. 먹고 이거 먹어도 괜찮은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번에는 꼭 성공해서 오겠습니다. 안녕.